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 CB500X 2021년식 리뷰 두 번째 올리는데요. 일단은 저 바이크를 대략 한 1000km 넘었죠. 1500km 정도 됐을 겁니다. 타본 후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도로 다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지장이 없고 그냥 뭐 멀티 스타일인 네이키드인데 앞쇼바가 상당히 무릅니다. 예를 들어 다니다가 앞에 차가 뭐 급정거를 한다든지 서주기는 잘 서줘요. 약간 밀리는 감이 있는데 서주는데 앞쇼바가 되게 무르다 보니까 여기 쇼바가 지금 상당히 물러요. 앞에 많이 꺼집니다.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임도 한번 달려보시면은 생각이 완전 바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저도 그렇고 500X를 탄 이유는 뭐 멀티 편하게 타고 뭐 임도도 들어가고 그 바이크 그 사용자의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CB500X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생각할 때 그냥 좋게 얘기해서 이걸 갖다가 제 이 CB500X를 타고 저 바닷가 해안가를 갖다 한번 달려본 적이 있어요. 일단은 지금 타이어를 보시게 되면은 나름대로 tread가 상당히 깊습니다만은 이 타이어 가지고는 바닷가 모래길이라든지 그 달리기는 좀 힘들다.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뒷타이어가 tread가 있지만은 상당히 깊지만 아무래도 요 해안가 모래사장이나 그런 데를 달리기는 상당히 힘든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. 거의 뭐 깍두기 타이어를 바꾼다든지 오프로드용으로 일단 바꾸시면은 상당히 이 사용자에 맞게 남들 타이어라든지 뭐 기타 서스펜션 튜닝을 한다든지 하면은 사용자에 맞게끔 튜닝 하시게 되면 상당히 좋은 바이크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멀티 아프리카 트윈 같은 경우에 얘보다 높이가 한 얘 대시보드가 이 앞에 있으면은 얘 같은 그 정도 같으면 이 정도 올라와 있죠. 올라와 있는데 그 바이크 타고 솔직히 산에 임도 달리기는 비단 임도 정도면 괜찮겠는데 흔히 말하는 오프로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힘들다고 생각됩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그 방향에 튜닝하는 방향에 따라서 무궁무진하게 많이 튜닝을 할 수 있는 그런 그게 있더라고요. 랠리 키트, 랠리 레이드라고 해가지고 앞 서스펜션, 뒤에 서스펜션 교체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서스펜션, 그 다음에 타이어, 그 다음에 앞에 포크의 그 스프링 바꿀 수 있고, 일단은 가볍습니다. On-road를 달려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가볍습니다. 바이크가 가볍고, 흔히 말하는 차간, 차 사이로 이렇게 다니면서 차간 주행을 얘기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차선 변경을 해도 상당히 가볍고요. 그 다음에 저속 토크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일단은 상당히 짧습니다. 뭐 20 몇 킬로 하면 끝이에요. 2단, 3단, 주로 4단 놓고 많이 달리는데 저속 중에서는 뭐 5단 같은 경우에는 지가 가진 모든 힘을 다 써주고, 6단 같은 경우에 cruising 모드로 해가지고 연비 모드로 넘어가니까, 모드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연비 주행할 때 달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 같은 경우에 감안하셔서 타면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일단 장점을 말씀드렸고요. 단점이라고 딱히 말씀드리기 뭐하지만, 단점은 앞 서스펜션이 일단 공도에서 달리기는 약간 무리다. 뒤에 리어 쇼바도 상당히 딱딱합니다. 그리고 이게 많은 분들이 뭐 low down kit을 사용하시는데, 이 바이크에는 제가 봤을 때 low down kit을 사용해버리면 이 바이크 타는 의미가 없어집니다. 서스펜션이 움직여 보시면 여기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데, 이게 하드합니다. 하드하고 그 다음에 차체가 상당히 낮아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높아야 될 것 같은데, 보시게 되면은 차체가 지금 옆으로 세워져 있으니까 대략 한 뼘 정도 되죠. 한 뼘, 대략 한 25cm 정도 되겠습니다. 25cm 정도 될 텐데, 제가 지금 up kit은 따로 제가 본 적이 없고요. 알리익스프레스나 안 그러면은 아마존 같은 데 판매하는 걸 보게 되면은 리어 서스펜션을 긴 걸 써가지고 차체를 들어 올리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은 아마 차체가 더 높아져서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뒷쇼바가 제가 보니까 한 100만원 넘어가요. 꼭 필요에 따라 가지고 제가 봤을 때 오프로드 타실 분들은 이게 저속 토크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저속 1, 2단 토크도 괜찮기 때문에 임도라든지 기타 달릴 때도 상당히 무리 없고요. 그 다음에 일단은 차체가 CRF보다는 물론 무겁겠지만은 지가 가진 토크가 있기 때문에 CRF 250 같은 경우에 힘이 많이 딸린다고 들었습니다. 서스펜션은 끝장난다고 들었는데, 필요에 따라 가지고 튜닝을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이 바이크 상당히 괜찮은 바이크라고 생각됩니다. 단 사용자들이 이 바이크 가지고 속도를 낸다거나 속도를 많이 공도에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흔히 말하는 따개먹기를 한다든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바이크입니다. 얘는 고속주행을 위해서 만들어진 바이크가 만들어진 세팅이 아니라 흔히 말하는 <coughs> 임도와 공도를 같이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이 됐기 때문에 그 장점을 이용한다면은 이해를 하고 바이크를 운용하신다면은 진짜 재미있게 탈 수 있는 바이크가 될 거라고 분명히 생각이 됩니다. 일례로 국도 달리면서 제가 터널 내부에서 찍어본 바로는 170km까지 찍어봤어요. 그리고 지금 유튜브 동영상 보시게 되면 소기아를 갖다가 16T짜리 큰 걸로 이렇게 바꾸시니까 외국 분인데 속도가 훨씬 많이 난다고 하는데, 몰라, 일단 같은 경우에 오프로드를 생각한다면 일단은 굳이 소기아 sprocket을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나는 임도도 약간 좀 빨리 달리면서 속도도 약간 좀 내고 싶다라는 분들은 소기아 sprocket을 바꾸는 방법도 하나의 튜닝이라고 생각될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저속 토크에서 아무래도 조금 힘이 근데 472cc니까 힘이 이렇게 딸린다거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. 대신에 이제 일단 속도 폭이 그 간폭이 상당히 넓어지겠죠. 대략 뭐 한 40km, 50km까지도 안 나오겠습니까? 일단 넣고 RPM 저항도 좀 적을 테고요. 저도 뭐 이런저런 생각을 지금 상당히 많이 해보는데 일단 생짜 노멀로 달려보고 있습니다. 달려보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큰 무리 없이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핸들 riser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게 한 단으로 끝인데 이게 riser가 있어요. 21mm인가 이렇게 높아지는 riser가 있는데 riser를 들게 되면은 한 이 정도 핸들이 한 여기 있으면 이 정도 높아지겠죠. 높아지면은 아무래도 앞에만 간섭이 없으니까 이 정도 높아지면은 스탠딩 자세에서도 크게 무리 없이 바이크를 타시는데 무리 없이 그럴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스탠드 스텝이죠. 스텝이 조금 어정쩡합니다. 얘가 외국 동영상 보면 얘가 뭐 앞으로 설치되는 것도 있고 풋peg 이걸 갖다가 바뀌는 교체하는 그런 부분도 있던데, 일단은 뭐 제가 전문적인 오프로드를 타는 그런 게 아니라서 현재로서는 만족하면서 타고 있는데, 핸들은 제가 키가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높여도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핸들을 좀 높여서 핸들 riser를 이용해 가지고 높인다든지 그렇게 하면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속이라기엔 그렇지만 100km 이상 달리게 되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 바람이 진짜 많이 불거든요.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탑니다. 앞으로는 가는데 바이크가 옆으로 한 7도 정도 기울어져서 달리는 거 있죠. 그렇게 달렸었는데, 레플리카 같은 경우에는 마력이 있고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굳이 그런 건 많이 못 느끼시겠지만, 얘 같은 경우에는 상체를 세워서 타기 때문에 그 바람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편입니다. 바람 많이 불 때는 고속주행 가급적이면 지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차를 할 때도 마찬가지, 저 같은 경우에는 저 폼을 갖다 그냥 캐논건을 써가지고 물 뿌리고 그 다음에 폼을 이렇게 뿌려 가지고 먼지가 떨어지도록 기다린 다음에 부드러운 걸레 가지고 이렇게 닦아주고 그 다음에 닦아내고 브러쉬 저 에어건으로 불어내고 하는데 구석구석에 손 갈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. 안쪽에도 aerodynamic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. 엔진 특성도 상당히 혼다스럽고요. 그 다음에 브레이크 뭐 앞에 디스크 한 장이지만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맞춰서 타는 거죠 뭐. 어차피 이 바이크에 뭐 더블 디스크 있다고 해서 확 꼽히는 것도 아니고 서스펜션이 아무래도 무르다 보니까 팍팍 꼽히거든요. 그러니까 앞이 많이 주저앉죠. 그 브레이크를 치게 되면은. 일단은 그렇습니다. 얘 타고 지금 여기 두류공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밤에 자주 오는 편인데, 밤에 늦은 시간에 사람들 안 다닐 때 뒤에 그 임도 있죠. 사람들 다닐 수 있는 그런 임도 같은 경우에는 뭐 우습게 올라가니까, 그리고 약간 오르막인데 끝에 살짝 이렇게 각졌다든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일부러 2단이나 1단 넣고 확 당겨버리면 차가 뜹니다. 많이 재밌어요. <laughs> 가지고 놀 수 있는 최적의 바이크라고 생각됩니다. 진짜 가격도 저렴하고 800만원대 같으면은, 새 차 800만원 뭐 이 정도 같으면은 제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됩니다.
CB500F나 500R, R 같은 경우는 많이 질릴 테고 사람들이, 그러니까 매물이 많이 쏟아져 나올 테고, 그 다음에 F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타다가 엇갈리다가 시계상 얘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가지고 있어도 그냥 세컨 바이크로 타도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얘가 메인 바이크로 타고 속도에 갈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리드급 레플리카 세컨로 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도 솔직히 욕심이 있습니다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일단 여기서 리뷰를 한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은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